나하. 오늘도 비손 농장 왔는데 테이블 안 가져왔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짐 다 내려놓고.
아하. 이게 다 뭐. 유아지장은 나중에 볼까?
엄청난 큰 윈드스크린이다. 이제 여름에는 더워서 못 쓰겠다. 그건 겨울용으로 쓰는 걸로. 오늘이 처음이자 마지막 피칭입니다. 검수 겸 피칭.
저는 집에 갔다 올게요. 나하.
일로 와봐. 졸라 무거워. 아, 더럽게 무겁네. 원래 진로는 안 먹지만 에이, 6병밖에 안 들었구나. 아, 이걸로 주네. 아, 이거 6병. 와, 귀엽다. 응? 아, 힘들다.
아빠 할까? 우와, 진하다. 오늘 샘표 캠킷에서 저녁 먹자 세트를 보내주셨습니다. 저녁 먹자 샘표 캠킷. 이건 쌈토장. 이거 이따가 그거 같이 먹으면 되겠다. 그리고 밥도둑 불닭볶음 버터 장조림. 이거 내일 아침에 먹어도 될 것 같아, 그지? 그리고 이따가 후식으로 같이 먹을 거 물냉면이랑 비빔냉면. 된장국도 같이 끓이면 되겠다. 뜨거운 물만 붓고 저어주면 된대.
간단하네.
대박.
야, 이거 뭐 전원주택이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니면 여기서 세 분이서 앉으실 수 있으세요?
응, 응. 아유, 한쪽이 많이 꺼질 것 같아. 오빠, 야, 오빠 서 있어.
얘는 90kg밖에 안 나간다. 그러면 주무시고 내일 가는 거예요?
네, 네.
야, 괜찮다. 라이프 괜찮네.
<laughs> 이게 바로 흑산도 홍어. 와, 나는 모르겠다.
<laughs> 모르겠다.
먹을 수 있을까요?
뭐 고기랑 같이 먹어야지, 김치랑. 이제 오늘 묵고 나면 나한테 어디 있는지 알려달라 할게요.
아, 진짜요?
죽는다 이거.
우리만 잘 먹고 가는 거야.
자, 일단 쌈토장. 야. 자, 삼촌들 어디 갔노? 야, 지금 살아있다. 이 찍어 먹고 쌈 싸 먹는 쌈토장.
잠깐만 와봐.
축하합니다.
와.
당신의 1등을
축하합니다.
오빠
축하합니다.
딴따란 따라단.
성장됐다고 축하한다고 케이크. 나도 안 해준 건데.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적셔.
적셔.
적셔. 와.
난 김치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홍어를 이제 여기 묻히고 기름장에 초장도 괜찮고.
아, 기름장에 묻히고. 아, 초장에 묻히고.
<laughs> 그럼 한잔 해야 돼.
왔어, 왔어, 왔어.
<laughs>
오빠
음.
진짜.
깜빡했다, 깜빡.
와, 깜짝 놀랐다. 와. 아,
<laughs>
왔어?
와, 계속 오는데?
어?
어.
음.
안 맞으면 수육만 먹어야 돼요.
야, 너네 입추 가져왔는데 먹을래? 하나 하나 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응. 하나 깎아 먹어. 그래.
아니야, 깎아 먹어.
얘가 무섭니?
여기가.
응, 여기가. 응.
와, 그게 끝이야? 물만 나오면 끝이야?
아빠.
아, 이렇게 부어서 먹는 거구나.
와, 신기하다.
준아, 준아, 괴롭히지 마, 먹는데.
아빠.
맛있다.
신기하다. 물만 부으면 오빠 해결되는 거.
어머나, 살아있네, 이거 맛.
근데 되게 신기하다. 어떻게 딱 물만 넣었는데 이렇게 딱 맛이 나냐?
그런가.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더 우러난다.
음.
어.
괜히 하다가 또 소리
아니,
아빠 또 이거.
나가면
아빠 또 이거.
아빠 저리 가래.
아빠 또 이거.
완전 이
아빠 또 이거.
호적에서 발까지.
준아, 아빠랑 같이 나갔다 와.
아니야, 아니야, 그 앉아있어. 오지마, 오지마.
하나야. 야, 넌 진짜 얌전하다. 너네 둘이는.
바닥. 지치 안 돼.
꼬물.
콧물 아빠 닦아줄게.
이게
새우밥 먹어.
아우. 맛있네.
아, 소맥 오랜만에 먹으니까 엄청 배불러.
배불러?
응.
난 다 불러. 생각보다 홍어 잘 먹더라. 응.
내가 생각하던 홍어에 비해서는 진짜 양반?
아, 엄청 걱정했지.
어. 걔도 많이 선방했어.
근데 확실히 파이어쉘터 하니까 하늘에 별이 보여.
그리고 달이 이만큼 떴어.
오, 그래서 잘 샀지. <laughs> 일단 만족.
윈드스크린 치면 사생활 보호가 된다 그랬잖아. 진짜 이게 끝판왕인 것 같아.
완전. 뭔가 전문가 같다.
아침에 먹으려고 남겨둔 버터 장조림, 불닭볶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불닭볶음부터 먹어야지. 내 스타일이야.
그냥.
약간 고추참치 먹는.
별이 만두 하나, 별이 둘, 국물 한 번.
야, 만두 3개씩이거든.
<laughs> 잘 먹겠습니다.
<laughs> 땡.
만두 좋네.
와, 역시 사골.
이렇게 고급진 걸 먹어도 되나? <laughs> 맨날 라면 먹다가. 맛있다.
근데 이제 아침에 진짜 덥다. 지난주까지만 해도 좀 괜찮았었는데.
여름에 어떡하냐?
응.
또 쑥 찾아? <laughs> 응?
보여?
오, 진짜 네잎클로버다. 오.
진심, 와, 대박. 나 네잎클로버 처음 찾아봐.
아, 진짜?
대박.
걔도 네잎클로버 찾나봐. 코 박고. 이쪽에도 새로 사이트를 하려고 하시는 것 같다.
장작이다.
<laughs>
진짜 신기하지 않아?
응.
대박. 대박 사건.